결혼 7년 차의 주부입니다. 평소에도 사연을 잘 듣고 있어요. 시어머니와의 갈등 때문에 올라온 사연들을 자주 듣는데 저희 시어머니는 정말 좋은 분이세요. 신랑 아버지께서는 신랑이 어릴 적에 암으로 일찍 돌아가셨대요. 홀어머니 몸으로 두 아들 뒷바라지 하는 것도 힘드셨을 텐데 신랑을 이렇게까지 훌륭한 사람으로 키워오신 것만으로도 참 존경스러운 분이세요. 시댁이 지방이라 처음 뵙기 전까지는 전화로만 몇 번 이야기를 받아본 게 전부였는데 시어머니 인품 또한 훌륭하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에게 잘 해주셨어요. 경제적으로 넉넉하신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둘이서 결혼 전에 모아놓은 돈만 가지고 결혼 준비를 해야겠지만 시어머니의 인품과 그에 못지않는 남편의 성품에 저도 결혼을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시어머니는 고향에서 아주버님네하고 함께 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주버님은 저희가 결혼하기 훨씬 전부터 이미 가정을 이루고 결혼하자마자 시어머니를 모시고 함께 살고 있다고 들었어요. 두 분이 맞벌이 부부이기도 하고 아이가 워낙 일찍 생겨서 시어머니께서 아이를 봐주는 조건으로 합가를 했다고 하긴 하지만 그때는 참 형님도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시어머니 인품이 좋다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며느리 보기 힘들잖아요? 그 사실과 더불어 남편의 형이기도 하니 아주버님도 형님도 다 좋은 사람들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형님의 첫인상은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결혼 전 시어머니를 처음 뵙기 위해 지방에 내려간 적이 있어요. 시어머니께서 뭐하러 이 먼 곳까지 두 사람이나 불편하게 내려오냐며 본인이 올라오시겠다고 한 사람만 불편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우기시는 걸 뜯어말려서 저희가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저희 보고 조금 일찍 와줄 수 있냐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이른 아침부터 준비하긴 했지만 차로 5시간이나 걸리는 거리이기 때문에 도착을 하고 나니 점심때가 거의 다 지나 있었어요. 아들 좋아하는 음식 해주고 싶다고 청국장을 준비해 주셨는데 저도 청국장 좋아하는 음식이라 괜찮았는데 저한테 뭐 좋아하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아들 좋아하는 것만 해놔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훨씬 아랫사람인데도 그런 사소한 부분까지 배려해 주시며 미안하다 하시니 정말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감사했어요. 식사가 끝나고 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시어머니께서 시계만 힐끔힐끔 보시면서 이제 얼른 가봐야지 하면서 저희를 보내시려고 하더라고요. 신랑이 모처럼 내려온 건데 형도 오랜만에 한번 보고 가능하면 여기서 하루 자고 내일 올라가도 되지 않냐고 대답했는데 시어머니는 그러면 좋겠구나 하고 대답은 하시면서도 어딘가 안절부절해하고 계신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니나 다를까 6시가 되어서 형님이 퇴근을 하셨는데 저희가 와 있다는 사실을 몰랐는지 현관문 앞에서부터 어머님에게 큰 소리로 집에서 냄새나게 청국장을 끓이면 어떡하냐고 짜증을 부리더라고요. 그러다 저희가 와 있는 걸 눈치채시고는 태도를 바로 바꾸셨지만 시어머니가 형님 눈치를 보고 사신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아무래도 저희 직장이 서울에 있기도 하고 남편 쪽 하객들도 친척분들 제외하면 전부 서울에 있기 때문에 식은 서울에서 올리기로 했어요. 형님네와 시어머니 오실 교통비와 이것저것 해서 현금으로 보내드렸는데 정작 결혼식 날에는 시어머니 혼자서 시외버스를 타고 오셨더라고요. 일이 바빠서 결혼식에는 못 오겠다는 말만 당일날 전하시고 시어머니 혼자 보낸 거죠. KTX도 있고 편한 교통편이 더 많았을 테고 당일 교통비 및 호텔까지 보내드린 금액이 상당한데 버스를 태워 보낸 부분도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괜찮다고 어쨌든 본인도 탈 없이 도착했고 돈도 아끼게 되었으니 좋은 거 아니냐며 저희가 더 캐묻지 못하게 하셨지만 정말 찜찜하기 짝이 없었어요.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 저희는 신혼여행 때문에 시어머니를 바래다드리지 못했지만 가시는 길에는 편하게 가시라고 KTX도 끊어드리고 도착해서도 택시 타고 가시라고 용돈도 넉넉히 챙겨드렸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형이 일 때문에 요즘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니 오늘을 가지고 괜히 전화하고 그러지 말라고 당부를 하고 가셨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탈없이 식을 올리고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맞는 첫 명절에 시댁에 내려가게 되었어요. 차로 5시간이나 걸리는 먼 길이지만 남편도 결혼 이후로 처음 어머니 뵈러 가는 거니 많이 들떠 있더라고요. 그런데 시댁에 도착하니 시어머니는 주방에서 음식을 하고 계시고 형님과 아주버님은 거실에서 텔레비전 보면서 주방에 계신 어머님은 신경도 안 쓰고 놀고 있었어요. 저는 얼른 가방이며 옷가지며 남편에게 주고는 주방으로 들어가 어머님의 손을 거들었어요. 형님은 저한테 올케는 식모근성이 있나 봐. 시댁까지 와서 일하고 싶어 하면서 비아냥대더라고요. 자기 남편의 어머니께서 혼자 일하고 있는데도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원래는 하루 자고 갈 계획이었는데 형님이 올케네 친정도 가봐야 하지 않겠냐며 괜히 차 막힐 때 올라가서 고생하지 말고 어머님도 불편하게 괜히 있을 필요 없다고 차 안 막힐 때 얼른 가라고 거드셨고요. 그래서 계획을 취소하고 저희도 서울로 다시 올라가기로 했어요. 돌아가면서 봉투를 두둑하게 챙긴 용돈 봉투를 건네드렸어요. 어머님은 뭘 이런 걸 다 주냐며 사양하셨지만 아무래도 거리가 멀다 보니 자주 찾아뵙지 못해 준비한 저희들 성의니까 받아주세요 하고 손에 꼭 쥐어드리고 왔지요. 그리고 친정으로 출발하려 주차장으로 가고 있는데 형님이 뛰쳐나오면서 저 멀리서 저희를 부르시더라고요. 얼른 저희를 보내려시던 분이 갑자기 저희를 불러세우길래 무슨 일인가 했는데 형님은 어머님께 드린 용돈에 대해서 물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준비한 액수가 크다 보니 형님 쪽에서 시어머니께 드리는 용돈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그 금액이 비교가 될까 부담이 돼서 물어본 거라고 생각했는데 형님은 자기들이 시어머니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는데 돈을 뭐하러 그렇게 많이 줬냐면서 괜히 어머님께 돈 들여봤자 쓸데없는 데다가 쓰시기만 할 뿐이니 앞으로는 돈 관리를 하고 있는 자기에게 달라고 하는 말이었어요.
저희가 어머님께 드리는 건데 그걸 자기가 관리하겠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자주 못 찾아뵙는 만큼 드리는 거니 금액에 대해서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하니 형님은 자기가 어머님 필요할 때마다 어느 정도씩 주겠다고 하는 말이죠. 친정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남편의 기분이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결혼 전에 찾아뵈었을 때부터 첫 명절의 일까지 생각해보면 제가 보기에도 석연찮은 부분이 많은데 아들인 남편은 오죽했겠어요? 남편이 어렵게 저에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아무래도 어머니가 형님네서 좋은 대우를 받고 계시는 것 같지 않아서 마음에 걸린다고 저만 괜찮으면 어머님을 서울로 모셔와 함께 살면 어떻겠냐고 합가를 제안했어요. 솔직히 어머님 모시고 사는 게 부담이 되기는 했지만 여태껏 형님네서도 오래 계셨는데 제가 못할 게 뭐가 있냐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제가 봐도 어머님이 거기서 힘들어 보이셔서 흔쾌히 수락을 했습니다. 남편이 저한테 고맙다고 평소에 한 번도 보이지 않던 눈물까지 보였어요. 그리고 명절이 끝난 뒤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지요. 시어머니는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하셨어요. 형님이 행동이나 말이 그래도 자기를 잘 챙겨주기도 하고 형님네 아이 7년 동안 봐주면서 정도 많이 들은 데다가 평생을 살아온 고향을 떠나고 싶지 않다고 하시며 저희의 제안을 거절했어요. 그리고 미국에 계시는 언니, 그러니까 저에겐 시이모님 되시는 분이 한국에 돌아오시면 둘이서 조용히 살기로 정했다고 노후 문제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못을 박으셨죠. 시이모님은 어린 시절에 근처 군부대에 주둔하던 미군을 만나 미국으로 시집을 가셨다고 들었어요. 실제로 뵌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미국으로 건너가자마자 모진 차별과 변해버린 남편 때문에 얼마 안 가서 이혼을 하시게 되었고, 그렇게 애도 없이 혼자서 미국에서 자수성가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연락이 그동안 안 되다가 몇 년 전에 다시 연락이 닿아서 은퇴를 한국에서 하신다는 시이모님이 한국에 살 곳을 마련해서 같이 살기로 했다는 사실을 저희에게 처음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 되면 시이모님이 연금도 많이 나오고 사업이며 정리한 재산들로 둘이서 먹고 살기에 충분하니 걱정 말라고도 하셨고요. 형님이 말한 것도 있지만 그 뒤로도 어머님 용돈은 항상 어머님께 따로 챙겨드렸어요. 형님은 끝까지 저희한테 그 돈 자기들이 먹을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냐고 성질을 부렸지만 저희도 대충 짐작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형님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효자났네, 효자났어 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도 못 믿어서 이 세상 어떻게 살아갈 거냐고 쓴소리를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시간이 지나 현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몇 달 전에 형님네서 더 이상 시어머니를 모시지 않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결혼 초부터 시어머니를 모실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서울로 올라오셔서 저희와 같이 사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아무런 징조도 없이 시어머니를 더 이상 모실 생각이 없다는 그 이유라도 알고자 왜 그러시는 거냐고 물어봤어요.
형님은 애한테서 노친네 냄새 난다고 학교 친구들한테 놀림을 받는다더라. 이제 사춘기고 중요한 시기인데 애 인생을 어머님 때문에 망칠 수 없지 않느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대더라고요. 남편이 그런 게 이유가 되냐고 형님께 호통을 치니 평소에 효자인 척은 다 하더니 막상 이제 와서 모시라니까 그건 또 싫으냐고 비아냥대시더군요. 점점 서로 언성이 높아지다가 형님이 개풀도 없는 시어머니 평생 모실 생각 없다고, 그리고 그때 미국에 계시던 시이모님께서 돌아가셨다는 말도 처음 듣게 되었습니다. 아이도 어느 정도 다 컸으니 시이모님 오셔서 어머님 분가하실 날만 기다리며 살았다네요. 그리고 여태 모셔온 기간이 있으니 시이모님이 오셔서 시어머니가 그 집에서 나갈 때 가지고 계시던 집을 형님네서 전부 증여를 받기로 되어 있었나 봐요. 그런데 그 집이 뭐 몇십억짜리인 것도 아니고 시골의 작은 아파트라서 금액은 얼마 하지는 않지만 그동안에라도 키워줬으니 겸사겸사 했는데 시이모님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분가를 못하게 되니 여태까지 그거라도 받으려고 언젠가는 시이모님과 함께 살 어머님 데리고 살아준 건데 돈 1억에 세금까지 내면 그게 얼마나 된다고 그 돈 받자고 시어머니를 돌아가실 때까지 평생 모시고 사는 건 수지타산이 맞지 않다고 여태껏 자기들이 모신 거나 다름이 없으니 이제는 저희 보고 모시라고 하는 말인 거예요. 서울로 올라오신 시어머니의 모습은 많이 우울해 보이셨어요. 짐 가방이라고 가져오신 게 작은 여행 가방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옷가지도 몇 개 없으셨고 저희 집에 계시면서도 자꾸 집안일을 하셔야 된다는 강박 같은 게 있으신 건지 한시도 가만히 계시질 못하더라고요. 어머님께 집안일 같은 거는 안 하셔도 된다고 편히 계시라 말을 했는데 그날 엄청 슬프게 우셨어요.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가 짐작이 되더라고요. 저희도 맞벌이 부부인지라 퇴근하고 오면 몸이 피곤하기도 했지만 시어머니와 여기저기 그동안 못 먹으셨을 좋은 음식들도 나가서 사 먹고 주말에는 가볼 만한 곳을 찾아서 시어머니 모시고 나갔다고 왔어요. 그렇게 셋이서 재미나게 살고 있던 어느 날 미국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어요. 본인을 미국에서 사무실을 하고 있는 변호사라고 소개하면서 시이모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한국에 부동산을 사놓으신 게 있는데 준거법에 의해 부동산 소재지인 대한민국 상속법이 적용되어서 방계혈족인 시어머니께서 상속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부동산의 가치는 무려 10억이 넘었어요. 그 기쁜 소식에도 시어머니는 끝까지 형님네 걱정을 하더라고요. 물론 자기를 이렇게 내팽개친 형님네가 괘씸하기는 하지만 손주와 정도 많이 들었고 얼마 되지 않지만 주기로 했던 고향집을 형님네에게 물려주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어머님과 함께 형님네에 다녀왔어요. 형님은 저희를 보자마자 인상부터 쓰시고 모셔보니까 같이 못 살 것 같아서 다시 찾아온 거냐고 보자마자부터 비아냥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용돈도 어머님을 드릴 게 아니라 자기한테 줬으면 좋았지 않냐면서 그 돈이라도 자기한테 줬으면 몇 년은 더 모시고 살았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효자 노릇한다고 고집부린 그 꼴 좀 보라면서 낄낄대더라고요.
저희 어머님이 찾아오신 뜻도 모르고 말이에요. 어머님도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고향집 증여를 해주러 찾아가신 거였지만 계속 그런 식으로 나오는 태도에 화가 많이 나셨나 봐요. 형님에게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은 필요가 없느냐고 저희들에게 전부 다 줘도 괜찮겠냐며 물어보더라고요. 형님은 대번에 그깟 거 얼마나 한다고 아직도 집 가지고 유세를 부리시냐며 원한다면 유산포기각서까지 써주겠다고 먼저 말하더라고요. 형님이 유산포기각서를 작성하고 공증까지 받는 데는 2시간도 채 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공증받은 포기각서를 전해받고 나서야 어머님은 형님께 이모님께서 남겨주신 유산에 대해서 말을 꺼내셨어요. 이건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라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아무 말도 잇지 못하던 형님의 표정이 아직도 생각나네요. 아무리 그래도 10년을 넘도록 한 집에 살아온 시어머니를 끝까지 그 이혼가치만 생각하던 형님은 그 죄를 달게 받은 거나 마찬가지이지요. 어머님은 지금 시모님이 남겨준 그 집에서 혼자 지내고 계십니다. 같이 살자고 저와 남편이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한동안은 혼자 된 자유도 누려보고 싶다고 하십니다. 포기각서를 받기는 했지만 어머님은 고향집을 형님네 아이, 손자에게 물려주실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도 애는 잘못이 없지 않느냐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욕심부릴 생각 없습니다. 그 집이 형님네 아이에게 돌아갔을 때 그 돈을 갖게 될 사람들은 안 봐도 눈에 뻔하지만 어머님의 뜻에 따르기로 정했어요. 아이가 태어나면 시어머니께서 먼저 손주를 돌봐주고 싶다는 제안을 하셨어요. 저희도 이제 좀 더 여유를 찾아 저희들의 미래를 더 빠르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머님께 하루빨리 이쁜 손주 안겨드리고 싶어요. 앞으로 저희들의 행복한 삶을 기도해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